귀여운 판다의 하루. 통통한 몸에 하얀 털과 까만 털이 복슬복슬. 누굴까? 짠! 안녕? 난 판다야. 혹시 날 모르는 친구는 없겠지? 아래로 축 처진 큰 눈이 정말 특이하다고. 이리 가까이 와서 자세히 봐. 사실 난 눈이 큰 게 아니야. 눈 주위에 까만 털이 나서 눈이 커 보이는 것뿐이야. 어때? 내 모습 정말 귀엽지? 행동은 또 얼마나 귀엽다고. 한번 볼래? 영차, 영차. 먼저 나무 오르기. 통통한 몸으로 나무에 오를 수 있겠냐고? 무슨 소리? 느릿느릿해 보여도 내가 나무를 얼마나 잘 타는데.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야호! 척 걸터 앉아서 아래를 휘둘러 보다가 거꾸로 매달리기. 어때? 내 나무 타는 모습 정말 귀엽지? 나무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놀이터야. 하지만 난 친구랑 같이 노는 것도 좋아해. 이압, 구르기 한 판. 친구를 껴안고 대굴대굴 구르면 참 재미있어. 내가 친구랑 노는 모습도 정말 귀엽지? 한참 놀았더니 배가 고픈걸. 맛있어 보이는 대나무를 찾았다. 편한 곳에 철퍼덕 앉아서 대나무를 앞발 발가락 사이에 끼워들고 맛있게 냠냠냠. 대나무가 딱딱하지 않냐고? 내 단단한 턱과 날카로운 이빨이면 문제없소. 아작아작 으드득. 아이, 맛있다.
이제 목이 마른걸? 시원한 물이 흐르는 개울에 가서 꿀꺽꿀꺽 벌컥벌컥. 아, 시원하다. 물을 너무 많이 마셨나? 걸을 때마다 배가 출렁출렁, 몸이 뒤뚱뒤뚱. 아이, 잠깐만. 내가 오늘 너무 많이 먹었나 봐. 끙끙끙. 어? 이게 뭐냐고? 헤헤, 내 똥이야. 난 초록색 고구마 모양 똥을 누는데 냄새가 아주 향긋하단다. 정말이야. 내가 한번 맡아보면 좋을 텐데. 아, 벌써 잠이 쏟아져. 난 잠을 많이 자거든. 너랑 더 놀고 싶은데 다음에 만나면 내 귀여운 모습을 더 많이 보여줄게. 안녕.